안녕하세요. 동대문언니입니다. 오늘도 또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이쁜 옷 가지고 왔으니까 주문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언니들이 참 많이 응원을 해주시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언니들 막 주문하실 때 사진하고 좀 이렇게 찍어서 주시면 내가 정말 감사드리겠어요. 자, 오늘 또 이쁜 옷 가져왔으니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제가 입은 요거는 남방식 쉬폰이에요. 근데 브라우스인데 이게 남방으로 됐는데 브라우스 재질이라서 원단 자체가 너무 시원해. 안 입은 것 같고 살에 닿은데도 촉감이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이뻐요. 요거 지금 세일 해가지고 3만원씩 드려요. 지금 한 장씩 밖에 안 남았어요. 다 요 색깔하고 이 색깔하고 지금 한 장 남아가지고 지금 3만원씩. 너무 이뻐요. 이렇게 깔끔하고 시원해서 좋아요. 그리고 7부 이건 오픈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주머니 카라 있고, 요거는 빨간 색깔, 요거는 건 색깔 네이비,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있고 3만원씩. 근데 이게 촉감 자체가 되게 좋아요. 예, 보들보들하고 촉감이 너무 좋아. 이렇게. 예, 이렇게 요거 3만원까지 해드릴게요. 요거 3만원. 사이즈는 6, 7, 6, 7, 6, 7, 7, 7 반 3만원까지 해드려요. 요 티는 지금 저희가 이게 요것도 지금 3만원씩 나가던 티인데 지금 여기에 꽃밭 있고 핑크 스판이에요. 앞에는 린넨마 요렇게 원단이 너무 좋아요. 면이에요, 면. 다 전체 요렇게 여기는 숫 꽃밭이 있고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네, 스판이라서 이거는 88 언니들까지도 가능해요. 사이즈가 좋아서. 여기는 밑에는 요렇게 강아지로 하나 달아놨고요. 소매도 면이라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네, 25,000원이요. 25,000원. 이렇게. 그리고 지금 저번에 이게 모자 없는 잠바, 이렇게 야상 잠바 이렇게 바람막이로 들어왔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모자 있게 소라 색깔하고 이렇게 모자가 있어가지고 되게 캐주얼하니 좋아요. 이것도 35,000원까지 해드려요. 이렇게 모자예요. 이렇게 여기도 샤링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모자. 이거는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 88까지 가능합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샤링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옆에도 샤링 잡아주시면 되고, 소라하고 요거는 지금 사이즈 색깔은 지금 제가 입은 소라 색깔, 이거 베이지 색깔, 베이지도 잘 나가요. 뒤에가 이렇게 있고 건 색깔, 이렇게 건 색깔, 이렇게 뒤에가 모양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술을 다 놔가지고 되게 이뻐. 뒤에도 이렇게 35,000원. 35,000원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모자 있는데도 이렇게 샤링을 잡으시면 돼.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네. 이렇게 샤링 잡으시면 되고요. 이거는 7, 8까지 언니들 다 입으셔도 돼요. 사이즈가 넉넉하니 좋아요. 권색, 소라, 요거는 아이보리, 베이지, 연한 베이지예요. 연한 베이지. 그래서 티 같은 데다가 요렇게 입으시면 너무 깔끔하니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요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안에는 게 면이에요. 면, 반팔면. 이렇게 받쳐 입으셔도 되고. 사이즈는 7, 8까지 언니들 입으셔도 괜찮아요. 8, 8까지 입으셔도. 근데 뒤에가 술을 놔가지고 되게 이뻐, 언니. 이렇게. 너무 이뻐요. 7부고 여기는 소매는 이렇게 고무줄로 해놨고 이렇게 보시면 지퍼예요. 그리고 여기는 모자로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주머니 다 있어요. 주머니 지퍼 오픈되고요. 혹겹이에요. 원단 너무 좋아. 이게 바람막이 원단이라서 원단 자체가 입으셔도 안 입은 것 같아. 그래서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소라 색깔, 권 색깔, 베이지, 연한 베이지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아. 청바지나 면바지 같은 데다 입으시면. 그리고 뒤에도 되게 이뻐요. 사이즈가 넉넉하니 잘 나왔어요. 옆에는 이렇게 샤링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샤링, 끈으로 샤링 넣으셔도 돼요. 35,000원씩. 모자예요. 좀 젊게 입으시려면 이렇게 모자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이렇게 하나 딱 서포트하고 걸치고 다니기 너무 좋아. 이렇게 너무 이뻐요. 35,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35,000원. 뒤에 이렇게 보시면 요 색깔도 지금 너무 잘 나가요. 요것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것도 되게 이뻐요. 이거 청색깔 녹색인데 진한 녹색. 너무 이뻐. 이것도 7부인데 이것도 바람막이 원단이에요. 이렇게 옆에를 샤링 잡아주시면 돼요. 사이즈는 88까지도 가능해요. 88까지. 이거는 라운드예요. 모자 이게 라운드, 이게 L이 없이 라운드로 뺐어요. 그래서 후드티 같은 데다가 입으셔도 되고, 이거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뒤에 프린트 작업 다 해놨어요. 이것도 베이지, 연한 베이지. 여름에는 베이지도 잘 나가고 뒤에 모습도 너무 이뻐요. 요것도 35,000원까지 해드릴게요. 요것도 혹겹이야 언니. 지퍼 이렇게 혹겹, 이렇게 혹겹이에요.
소매는 7부 딱 적당하게 이렇게. 예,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돌렸어요. 이렇게 한번 돌리고 원단은 이렇게 바시락바시락 젊게 캐주얼하게 입고 싶은 언니들 이렇게 하나만 딱 입고 다니셔도 너무 좋고, 요거는 베이지, 연한 베이지인데 여름에 베이지 색깔도 잘 나가요. 티 하나 값이에요, 언니. 잠바가 티 하나 값이에요. 35,000원이에요. 이렇게 이쁘게 프린트, 자수 프린트 다 돼 있어요. 옆에는 밑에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끈을 다 조절할 수 있게끔 샤링을 요 뒤에서 이렇게 다 조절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샤링 딱 넣으면 뒤에서 봤을 때도 되게 이뻐, 언니. 샤링이 싹 들어가 있어 가지고 너무 이뻐요. 그래가지고 너무 이렇게 벙하다, 이렇게 너무 헐렁하잖아요. 이렇게 입으시면 요거 조여주시면 돼. 이렇게 허리 뒤에서 잡아주시면 샤링 싹 들어가니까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요것도 35,000원. 사이즈는 88까지 가능해요. 88까지 35,000원. 이 티, 요 티 지금 실 자체가 냉사 여름실이에요. 요거 안에다 받쳐 입기 너무 좋아. 25,000원. 이렇게 여기 강아지 그림 있고 줄지 목선도 니트로 다 되돌렸어요. 이렇게 사이즈 좋아요. 66, 77, 88 작은 언니들 사이즈 되게 좋아요. 네, 안에다 받쳐 입기에도 좋고 이렇게 뒤에도 줄가라 앞에도 줄가라 25,000원, 25,000원. 이렇게 너무 이뻐요. 지금 딱 하나 입고 조끼 하나 입으셔도 괜찮아요. 이런 거는 지금 그렇게 뭐 저기 한 것도 아니고 딱 좋아. 지금 입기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안에다 받쳐 입기에도 좋고 실 촉감이 너무 좋아. 살에 닿는 촉감 자체가 너무 좋아요. 25,000원. 강아지 티 25,000원입니다. 흰색하고 검정이에요. 이렇게 너무 이뻐. 귀엽고 이런 거 하나 입으시면 되게 젊어 보여요. 이렇게 캐주얼해 보이고 젊어 보이고 안에다 받쳐 입기에도 좋고 25,000원입니다. 이 티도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이렇게 25,000원이에요. 이렇게 스핑크 다 있고 이렇게 반짝반짝 그리고 물바람이 다 포인트로 돼 있고 후드티예요. 77까지 66, 77, 77 반까지만 입으세요. 이렇게 25,000원. 끈 조절 다 되고 25,000원. 그리고 요거 이것도 지금 난방 지금 계속 나가는 건데 이렇게 뒤에 모양도 너무 이뻐요. 이게 뒤에고 앞에 이렇게 핑크하고 파랑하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거 35,000원이에요. 품도 너무 좋아. 88 언니들까지 다 입으셔도 되고요. 흰 바지에다 입으면 너무 이뻐 언니. 흰 바지에다가 이게 품이 좋아가지고 이게 오픈이에요. 오픈이니까 딱 입으시고 흰 바지에다가 딱 입으시면 너무 좋아. 7부 이렇게. 예, 핑크, 핫핑크, 파란 색깔, 색깔이 너무 이뻐. 예, 진하고 너무 이뻐요. 요거 35,000원이에요. 사이즈 88까지도 가능하니까 요런 거 흰 바지에다 너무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이 뒤에도 단추가 다 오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모양 낸 거니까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예, 원단이 아사 원단이라서 되게 시원해. 안 입은 것 같고 여름에 한여름에 입으셔도 안 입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예. 그리고 에리도 이렇게 에리도 뒤에도 에리를 너무 이쁘게 대놨어. 이렇게 이렇게 네, 요렇게 대놨어. 이렇게 뒷모습이에요. 35,000원입니다. 35,000원이에요. 요거 후드티 지금 저희가 25,000원씩 드리는데 요거 아이스면이에요. 아이스면인데 원단 자체가 어서 오세요. 이게 요 티, 이 티는 지금 아이스 원단이에요. 이렇게 쿨 원단이라 가지고 이렇게, 예, 이렇게 요것도 기고 요것도 기고 이렇게 색상은 보시면 5가지예요. 5가지 25,000원씩. 이거 진짜 안에다 받쳐 입기 너무 좋아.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받쳐 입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받쳐 입기가 너무 좋고 이게 쿨이라서 시원하고 좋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뻐 언니. 이렇게 색상 핑크, 이게 쿨이라서 너무 좋고 L이 있는 데가 이렇게 되게 캐주얼하게 잘 나왔어. 25,000원씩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네, 7부 지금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되는데 색상은 이렇게 검정, 흰색 5가지예요. 이렇게. 근데 패치 여기다가 자수 하나 놓고 그냥 민자예요. 민자. 이렇게 보시면 민자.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면을 스터치 원단 박음질 하나하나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원단이 너무 좋아. 입으시면 예, 촉감 자체도 좋고 이 소매 있는데도 이렇게 박음질을 너무 잘 해놨어요. 이렇게 정말 원단 좋아요. 원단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입으면 촉감도 좋은데 이게 쿨이라서 되게 좋고 색상이 정말 이쁘게 나왔어요. 왜냐면 이게 원색깔인데 색상 자체가 정말 받아보시면 너무 이쁘다는 소리 하실 거예요. 핑크, 이거는 파란 색깔, 소라 색깔, 소라.
녹색, 초록 색깔, 흰색, 검정 색깔, 요렇게 흰 색깔, 요렇게 25,000원씩 드려요. 색상 너무 이뻐. 이렇게. 네, 너무 이뻐요. 이렇게. 네. 이런 데다가 이렇게 조끼만 하나 걸치고 다니셔도 너무 좋아. 그냥 밋밋하다 그러면 에리 빼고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냥 에리 빼시고 입으셔도 되게 이뻐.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요것도 조끼 지금 이 색깔 베이지 하나 남았어요. 35,000원이에요. 35,000원. 베이지. 이렇게 고무줄도 좋고 이렇게. 이렇게. 네. 색상은 요거 후드티 25,000원이에요. 25,000원. 이렇게 25,000원씩 면 아이스면이에요. 사이즈는 6, 7, 7반, 8 작은 언니들도 가능해요. 사이즈 이렇게 66, 77, 77 반, 8 작은 언니들 안에다가 잠바 속이나 이런 데다가 받쳐 입기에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아. 25,000원, 안에 밖에는 35,000원입니다. 조끼 요거는 서포트하는 조끼예요. 15,000원. 이렇게 그냥 하나만 딱 입고 티 같은 데다가 그냥 면티 같은 데다가 그냥 딱 하나만 입으셔도 돼. 15,000원. 이렇게 요거 감색하고 검정하고 두 개 15,000원이에요. 이렇게 그냥 서포트 하는 거야. 이거는 그냥 멋내기 서포트용으로 그냥 요 정도 길이, 요 정도 길이 15,000원. 이렇게 딱 입으시면 그냥 티에다가 그냥 멋내기로 그냥 딱 하나만 입으시면 돼요. 15,000원이에요. 색상은 검정하고 감색깔 두 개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바지 제가 저번에 빨간색만 소개를 했는데 검정 있다 했더니 검정색이 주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요 사이즈 6, 7, 8, 9까지 나오고요. 요거는 검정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큐빅이 이렇게 있어. 약간 나팔이에요. 이렇게 나팔, 이렇게 검정 색깔 고무줄이에요. 뒤에도 아무것도 없어. 아이스 쿨 원단이에요. 냉장고 원단인데 이게 원단 자체가 너무 좋아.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꽃으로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나비로 큐빅을 해놨는데 보시면 여기가 약간 망사예요. 이렇게 살짝 살이 보이고 되게 이뻐요. 이거 빨강하고 두 개 66778899까지 나와요. 66778899까지. 35,000원. 너무 이뻐요. 그리고 약간 세미 부츠컷이에요. 약간 세미예요. 부츠컷. 밑단이 약간. 그래서 되게 세련돼 보이고 여기 보시면 살이 살짝 보여서 되게 이뻐요. 이렇게 여기는 자수 이렇게 여기도 살이 살짝 보여요. 살이 살짝 이렇게 너무 이뻐요. 언니. 빨강, 검정, 사이즈 6, 7, 8, 9까지 나와요. 쿨원단. 이건 냉장고 원단 아시죠 언니들? 여름에 냉장고 원단 바지 엄청 잘 나가는 거 아시죠? 요거 35,000원입니다. 35,000원이고요. 또 요 티, 요거 블라우스 요거 30,000원. 이렇게 되게 이뻐요 언니. 사이즈 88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시폰 원단이라서 너무 좋아. 이렇게 30,000원. 이렇게 예, 30,000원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 제품은 뭐 소개하면 할 때마다 그냥 잘 나가는 건데, 요건 앞에는 인견이에요. 앞에는 인견이고 뒤에는 면스판. 이렇게 쫙쫙 늘어나는 면이에요. 요거는 지금 8899 100 언니들, 8899 100 언니들, 이렇게 모양은 요 모양, 이렇게 여인이 프린트 작업을 딱 해놓고 앞에는 이렇게 단추 하나 달아놨어요. 이렇게 요것도 여자가 뒷모양, 이렇게 청바지 입고 있는 여자 뒷모양, 이렇게 프린트, 앞에는 인견, 뒤에는 면이에요. 이거는 지금 뭐 긴팔 할 때도 잘 나갔는데 사각에다가 큐빅을 리본으로 이렇게 달아놨어요. 이렇게 반짝반짝 너무 이뻐요. 포인트 앞에는 인견이에요. 인견, 뒤에는 면 스판이에요. 8899 100 언니들, 8899 100 언니들. 그리고 이게 뒤에가 스판이라서 활동하기가 너무 편해요 언니들. 예, 뚱뚱하고 막 이렇게 등치 있는 언니들은 이런 거 입으시면 편해요. 예, 그래서 요렇게 7부예요. 아니, 요거는 반팔. 반팔 35,000원. 요것도 35,000원. 색깔은 검정 하나인데 디자인이 틀려요. 요렇게 치마 입은 여자 단추. 요거는 청바지 뒷머리 끈 청바지. 요거는 큐빅 리본, 인견, 앞에는 인견, 뒤에는 면입니다. 35,000원이에요.
사이즈 큰 거 오늘 큰 거 많이 소개할 테니까 주문 등치 있는 언니들 주문 많이 해주세요. 요거 지금 보라 색깔 이거는 99, 100, 110, 120, 130까지 나와요. 99, 이거는 사이즈가 99, 100, 110, 120, 130까지 이렇게 원단 이렇게 레이온 원단이에요. 레이온 원단. 원단 자체가 안 입은 것 같아. 이거 다 가격이 좀 저기 한데 다 45,000원에 맞춰드려요. 이거 99, 100, 뭐 88도 있어요. 88부터 나오니까 이거는 빅 사이즈로 나가는 거니까 88, 99, 100, 110, 120, 130까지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막 등치 있는 언니들 이게 하나만 딱 입어도 되니까 다 45,000원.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라 색깔 45,000원. 요것도 디자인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원단이 지지미 원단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소매 있는데 이렇게 검정으로 덧대 있고 카라가 포인트야 언니. 그리고 검정으로 이렇게 해놓고 여기도 망사로 이렇게 살짝 망사가 이렇게 살짝 보여요. 엠보예요. 엠보. 원단 자체가 엠보 원단. 너무 좋아 언니. 원단이 되게 좋아요. 살의 촉감 자체가 되게 좋고 이게 살에 붙을 이유가 없어요. 요것도 88, 99, 100, 110, 120, 130까지 나와요. 등치 좋은 언니들, 빅 사이즈 언니들 옷 고르기 조금 저기 한데 이런 거 입으시면 되게 캐주얼하고 영해 보이니까 요렇게, 네, 요렇게 사이즈 88, 99, 100, 110, 120, 130. 요것도 지금 요것도 보시면 린넨이에요. 린넨. 이렇게 보시면 뒤에가 망사예요. 이렇게. 그리고 레이스로 딱 해놓고 앞에는 이렇게 V자로 좀 파놨어요. 그리고 소매는 이렇게 레이스로 돌렸어요. 검정이에요. 이렇게 레이스로 이렇게 샤링 넣으면서 레이스로 돌리고 뒤에는 민자. 근데 여기가 포인트야. 이렇게 망사로. 근데 너무 이뻐요. 여기도 이렇게 망사인데 너무 이뻐. 요것도 다 45,000원까지. 사이즈 88, 99, 100, 110, 120, 130까지 나와요. 등치 큰 언니들 배 다 가리고 힙도 다 가리고 사이즈 너무 좋아. 이렇게 사이즈 88, 99, 100, 110, 120, 130까지. 가격은 다 동일하게 드려요. 45,000원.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네. 지지미 원단이에요. 이게 딱 엠보 이렇게. 요거는 인견 이렇게 너무 좋아요. 45,000원. 다 45,000원까지 해드릴게요.
이 바지도 지금 이 빅 사이즈 입는 언니들 이 바지 그냥 쿨원단이에요. 쿨원단인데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저번에 들어와 가지고 이것도 지금 다 완판하고 지금 또 저기 하는데 뒤에는 민자. 이거는 사이즈 뭐 88부터 99, 100까지 다 입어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 88, 99, 100 이렇게 완전 꼬무줄이라서 입기가 너무 좋아요. 쫙쫙 늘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원단이 되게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 그래서 이렇게 빅 사이즈 언니들 입고 나서 바지 안에다가 입기에 좋고 이게 안 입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이건 30,000원이에요. 88, 99, 100 언니들. 모양은 두 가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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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00원입니다. 자, 추리닝 소개해 드릴게요. 저번에는 흰색 소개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핑크 색깔까지 나왔어요. 권색에 위에는 핑크, 반오픈, 반오픈이에요. 오픈, 다 오픈이 아니라 반오픈. 여기는 패치 하나 달아놓고 소매 이렇게 있고요. 풀원단이에요. 66, 77 반까지 가능합니다. 사이즈 좋아요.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있고 옆에도 이렇게 밑단은 시보리 없이 일자예요. 일자. 이렇게 그냥 일자. 바지 따로 입으셔도 상관없어요. 주머니 다 있고 이렇게 40,000원씩 이렇게. 예. 지금 이거 지금 우리 몇 장 안 남았어요. 지금 엄청 많이 나갔거든요. 요렇게 이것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반오픈 흰색, 핑크하고 흰색하고 두 개 패치 하나 달아놨고요. 이거는 티로 하나만 입으셔도 돼. 티 따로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바지는 이렇게 쿨원단이라서 되게 시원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쿨이에요. 쿨. 66, 77, 77 반 사이즈 괜찮아요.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뒤에는 민자 주머니 다 있어요. 이렇게 40,000원까지 해드릴게요. 40,000원. 이렇게 지금 몇 장 안 남았으니까 이런 거는 빨리빨리 주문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요거 40,000원까지 해드려요. 이 추리닝도 저번에 다 나가고 또 들어왔어요. 이렇게 줄가라에다가 이렇게 주머니 뚜껑만 달아놓고 영어 반오픈. 이것도 티로 딱 하나만 입으셔도 괜찮아. 바지 뭐 면바지나 청바지 같은 데다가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세트예요. 이건 바지도 따로 입으셔도 너무 이뻐. 이렇게 귀엽고 여기는 영어 이렇게 이거는 시보리예요. 시보리. 밑단이 시보리.
이렇게 뒤에는 민자, 이렇게 주머니 다 있고요. 주머니 있고 이렇게 주머니 다 있어요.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민자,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또 소개해드렸는데 주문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그때그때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이게 시청하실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